너희 취업 준비로 엄청 스트레스 받고 있지? 요즘은 취업할 때 인공지능이랑 면접도 봐야 한다더라. 스피커, 가전제품, 드론, 그리고 면접까지. 이젠 인공지능이 정말 우리 일상이랑 가까워졌어. 그치? 그런데 너희 인공지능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어? 에이아이라고도 하는 인공지능은 인간의 뇌와 똑같은 지능을 가진 컴퓨터야. 그동안 인간만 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들 있지? 그런 것들을 수행하는 일단의 소프트웨어, 논리, 컴퓨팅, 철학 등을 통틀어서 인공지능이라고 말해. 혹시 지금 에스에프 영화에 나오는 로봇 상상했어? 헷갈릴 수 있는데 에이아이와 로봇은 달라. 인공지능은 소프트웨어로서 사고를 다루는 거고 로봇은 하드웨어로서 물질과 형태를 다루는 거지. 더 쉽게 말하자면 뇌는 인공지능, 몸은 로봇인 거야. 그러니 육체가 존재하지 않는 인공지능은 인간이 조종하는 로봇과는 완전히 다른 거야. 에이아이, 이제 뭔지 이해했지? 에이아이는 빅데이터 학습을 통해 정보를 모으는데 특정 사물과 관련된 수십만 개 정도의 정보를 명령어로 설명하고 학습시키는 것을 빅데이터 학습이라고 해.
꿀꺽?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다. 인공지능은 딥러닝 학습을 통해 사람의 학습 방식처럼 스스로 지식을 계속 쌓으면서 공부하기도 해. 인간의 두뇌가 수많은 데이터 속에서 패턴을 발견한 뒤 사물을 구분하듯 컴퓨터도 배운 것을 기억하고 그것을 토대로 새로운 사실을 추론해 사물을 분별하는 정보 처리 방식을 따르는 거야. 빅데이터 학습과 딥러닝 학습을 통해 지식을 습득하는 인공지능. 이러한 인공지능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 먼저 약인공지능은 미리 정의된 규칙이나 모음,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지능을 흉내내는 인공지능을 말해. 강인공지능은 인간의 지성 전체나 그것에 맞먹는 수준의 지능을 구현한 인공지능을 말하는 거야. 종류는 두 가지지만 아직은 강인공지능 기술이 상용화되지 않아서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것들은 약인공지능에 가까워. 조금 어렵지? 그럼 에이아이가 우리 가까이서 어떻게 활용되는지 알아보자. 인공지능은 현재 과학, 의학, 농업, 비즈니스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어. 우리가 알아볼 비즈니스 분야에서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신규 서비스를 개시하면서 점점 그 규모가 커지고 있어. 업무의 효율화와 고도화를 위해서랄까? 요즘은 인공지능이랑 면접도 본다고 처음에 얘기했었지. 이처럼 채용 과정에 인공지능이 적극적으로 활용되고 있는데 서류 심사에서 시작해서 면접까지 점차 넓어지고 있는 추세야. 인공지능의 서류 심사는 이천십팔 년 상반기에 일부 대기업의 시범 도입 이후 점차 확대되어 대중화가 되고 있어. 물론 에이아이가 서류를 검토한다고 해서 그대로 합격 여부가 결정되는 건 아니야. 가장 대표적인 서류 분석 인공지능 프로그램인 카피킬러 에이치알을 예로 들자면 면접관이 심사를 하기 전에 맞춤법 오류나 표절을 검토하고 자기소개서와 직무기술서를 매칭하여 지원자의 직무 적합도와 직업기초 능력을 분석하고 평가하는 역할을 하는 거야. 덕분에 빠른 시간 안에 가장 기본적인 서류 평가를 할 수 있겠지?
기세를 몰아 이제는 면접에도 인공지능이 도입되었는데, 인공지능 면접 프로그램은 이천십팔 년 삼월 칠일 국내 기업 마이다스 아이티에서 처음 공개됐어. 에이아이 면접은 말 그대로 인공지능이 면접 대상자를 평가하는 거야. 제한 시간 안에 면접자가 질문에 답하면 인공지능이 그 답변과 일련의 표정, 음성, 언어 선택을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평가한대. 면접자가 거짓말을 하는지 아닌지 확실히 검증할 수 있고 업무 적합도도 수치화해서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대. 특히 채용 시간과 비용이 절감되니까 기업들은 옳다구나 하고 에이아이 면접을 빠르게 도입하고 있는 추세인 거지. 현재 국내 기업 중 케이비국민은행, 엘지 유플러스, 지니뮤직, 신한금융투자 등 약 백칠십여 곳에서 에이아이 면접을 도입했고, 국방부도 육군사관학교 신입생 선발에 에이아이 면접 도입을 검토 중이라고 해. 아직은 채용의 일부 참고 수준에 불과하지만 많은 기업이 잇따라 에이아이 면접을 도입하고 있으니 에이아이 면접 모르면 안 되겠지? 그럼 에이아이 면접 어떻게 보는 건지 궁금해지지 않아? 에이아이 면접은 컴퓨터만 있으면 면접자가 원하는 시간과 장소에서 볼 수 있어. 정해진 기간 내에 면접에 응하기만 하면 되니 훨씬 편리하지? 에이아이 면접은 총 일곱 단계로 진행되는데 그럼 한번 알아볼까? 삼 단계, 자기소개, 지원 동기 같은 기본적인 질문으로 면접을 시작해. 사 단계, 면접자의 답변으로 기본 인성과 가치관, 태도 등을 확인하지. 다음 오 단계, 에이아이는 면접자에게 상황 제시형 질문을 해. 그러면 면접자는 마치 그 상황에 처한 것처럼 답변하겠지? 그럼 그걸 바탕으로 상황 해결 능력을 평가하는 거야. 육 단계, 카드게임, 순발력 게임, 감정 맞추기, 날씨 맞추기 등 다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의 다양한 게임을 해야 돼. 인공지능은 면접자가 과연 위험한 상황에서 이를 감수하고 도전하는지 아니면 도전하지 않고 안전을 택하는지 등 면접자의 성향을 다각도로 분석해. 마지막으로 칠 단계, 이 단계 인성검사를 기반으로 면접자 개개인에게 맞춤 질문을 하는데 심층 구조화된 질문을 통해 면접자의 심층화된 인성과 성향까지 판단한대. 생각보다 엄청 체계적이지? 체계적인 건 알겠는데 그래서 어떻게 에이아이가 면접자를 분석하는지 궁금하지 않아? 차근차근 알아보자. 에이아이 면접의 인공지능은 뇌신경과학을 기반으로 사람을 분석한대. 뇌신경과학 관련 연구 논문 및 측정 방법론 서적 사백오십여 편 정도가 이미 에이아이 안에 학습돼 있는 거야. 그리고 국내 우수 면접관과 심리학 전문가, 사십칠 개 기업의 백이십여 명의 인사 전문가들이 특정 성향의 사람을 어떻게 판단하는지 분석하는 학습을 하지. 또 실제 기업에서 성과를 잘 내는 인재들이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파악하기 위해 실제 기업 재직자 중 성과를 잘 내는 인재 육천여 명의 특징과 패턴도 학습되어 있대. 정말 엄청 많은 데이터가 담겨 있겠지? 인공지능은 이러한 데이터를 학습하고 그것들을 바탕으로 스스로 최적의 해법을 찾아내 면접자를 분석하고 평가하는 거야. 이러한 학습과 응용을 기반으로 에이아이가 면접자를 분석하는 요소는 총 다섯 가지가 있어. 시각 분석, 생체 분석, 음성 분석, 언어 분석, 전전두엽 분석, 이렇게 총 다섯 가지야. 움직임 하나하나 생체적 변화도 잡아내고 돌발 질문에 얼마나 침착하게 대응하는지까지 평가한다. 그리고 언어에 담긴 감정까지 구분하고 그 과정에서 나타나는 열정, 동기, 추론 능력, 제어 능력 등까지 매의 눈으로 살펴보고 분석하는 거야.
그런데 이런 에이아이 면접을 하면 면접자에게는 뭐가 좋을까? 기존 면접은 면접관이 가지고 있는 편견이나 일시적인 감정에 의해 면접자가 평가될 수 있어 주관적인 요소가 많다는 비판을 받기도 하잖아. 그러나 에이아이 면접은 위에서 말했다시피 엄청 공정하고 정확하게 분석하니까 보다 객관적인 채용이 가능해졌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받아. 또한 구직자에게는 지원의 편의성을 증진시킨다는 점에서 에이아이 면접의 효율성과 편의성을 높이 평가하는 사람도 있지. 하지만 다 좋을 수만은 없잖아? 에이아이 면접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 역시 존재해. 인공지능은 정해진 데이터를 가지고 사람을 평가하잖아. 그래서 점점 기업의 입맛에 맞는 기계적이고 정형화된 인재만 선출될 수 있다 보니 창의적인 인재의 개성이 매몰될 것이라는 비판적인 입장도 있어. 그리고 에이아이 면접이라는 새로운 면접 방식이 도입됨에 따라 취업 준비생들에게는 또 다른 부담을 안겨줄 거라는 우려의 목소리도 존재하지. 사실 기계가 사람을 평가한다는 것 자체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도 있고, 아무리 체계적이라고 해도 면접자의 응시 환경, 기계적 결함 등 제삼의 요인이 있다면 제대로 된 분석이 어렵지 않겠냐는 의문점을 제기하는 사람도 있어. 또 괜히 게임 성공에 치중해서 정작 중요한 본인의 실무 능력과 자질을 키우는 것에 소홀해질 수 있다는 우려도 있지. 이렇게 에이아이 면접에 대한 다양한 시선이 존재하고 관심이 집중되는 만큼 우리도 에이아이 면접을 이해하고 준비할 필요가 있어. 특히 취업에 대한 고민이 많은 대학생이라면 이번을 계기로 에이아이 면접에 대해 더 관심을 가지고 준비해보는 건 어떨까?